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영종도에서 목공 일을 하시는 분을 만나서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표님, 본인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전에 그 대기업을 다니다가요, 지금 새롭게 목공 작업에 흥미를 가지고 일을 하다가 아예 전업으로 바꿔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목공하고 있고요. 또 이제 인테리어, 목공을 이용한 인테리어 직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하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예, 전업한 지는 3년 됐습니다. 예.
이 목공 일도 뭐 특별한 자격증이 있어야 일을 할 수 있나요?
목공은 특별히는 없는데요. 전반적으로 예를 들어 전기라든지 이제 아파트 인테리어를 한다든지 또 아니면 어떤 뭐 전시회장 콘센트 연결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조명도 필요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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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것들 기본적인 거는 할 수 있도록 전반적으로 전기도 좀 알아야 되고 또 일단은 목수는 특별히 자격증이라기보다는 현장 그 습득한 그런 경력, 그러니까 오래 좀 일을 해야 기계도 안전하게 다룰 수 있고 또 요즘은 옛날에 망치질하는 걸 총을 쏘잖아요.
네, 음, 네, 네, 네. 아, 네.
그래서 그런 것들 현장이 좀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데 그런 거를 방지할 수 있어요. 경험과 경력이 좀 많아야 됩니다.
체력적으로 좀 여자분이 약하기 때문에 이런 목공 일에 좀 불리하진 않나요?
그 목공은 우선은 자재 나를 때 이럴 때는 힘들 수는 있는데 저는 이제 늘 얘기하는 게 어느 직업이나 안 힘든 일은 없다.
음, 음, 음,
그런 거에 비해서 뭐 체력적으로 뭐 노동을 많이 하고 이럴 것처럼 보이지만 한 예로 제 친구가 직종을 제가 바꿨다고 하니까 아, 네가 이제 머리 쓰는 일은 안 하고 싶어서 일을 바꿨구나 이래서 제가 쇼크를 먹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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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기업에서도 일했었고 제가 또 이제 뭐 남들이 부러워하는 직업도 가졌었는데 그때 제가 늘 하던 일이 어렵지가 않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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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이제 할 수 있는 일을 제가 매일매일 했었었는데, 여기 와서 이제 새롭게 배우고 이러면서 이쪽 일이 굉장히 머리를 많이 써야 돼요.
음, 음, 음.
머리가 좋아야 되고, 머리를 많이 써야 되고, 그래서 제가 배우는 반장님들한테 많이 혼나고요.
아, 그래요? 네. 아, 음,
또 잘못해가지고, 잘못 치수재가지고 다 만들어 놓은 작품 원상복구하고 이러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아, 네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목수 일이 체력적으로 힘든 것도 있죠. 근데 이제 그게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면 힘들지가 않고요.
네, 네, 네,
잠만 잘 와요, 집에서.
네네.
그리고 머리를 굉장히 많이 써야 된다는 거, 복잡한 일이 많다는 거.
음, 음, 네, 네.
그렇잖아요. 1mm도 오차가 나면 안 돼요.
아, 그래요?
1mm 벌어지면 저쪽 끝에서는 1전이라 그러는데 1cm 혹은 그 이상 벌어져서 공사가 하자가 나기 때문에 오차가 전혀 있으면 안 됩니다.
네, 네, 네. 아, 네. 그러네요. 저도 언뜻 생각할 때 그냥 좀 힘만 있으면 이 일을 할 수 있지 않나 그랬는데 정확한 측정을 해야 되고 면적에 맞게 인테리어를 해야 되니까 머리 좀 좋아야 되겠네, 그죠?
예. 그렇죠. 제가 볼 때는 우리 반장님들이 머리가 다 좋으세요.
네.
적어도 목수일에 관해서는 머리가 다 좋으시고, 예, 뭐 중학교 때 배운 거지만 뭐 탄젠트, 코사인 알아야지 돼요.
네, 네, 네. <laughs> 아, 그래요?
원주율 계산해야 됩니다.
아, 예.
그래서 그런 것들 사실은 우리가 배우긴 배웠지만 살면서 쓰질 않잖아요.
네. 네네.
그런데 이 직업은 계속 쓰고 계산하고 이래야지 되는데요.
아,
그 일이 굉장히 저한테는 항상 매일매일 흥미롭고 재밌습니다.
음, 음, 음. 그래도 현장 일이 어렵지 않아요?
우선은 이게 현장이 저한테는 일단은 항상 뭔가를 제작하고 만들고 없던 게 생겨나고 이러는 거라서 너무나 즐겁고요.
네. 네. 네네.
첫째는.
네네.
그리고 이제 뭐 집 나르는 부분 이런 경우에는 제가 좀 체력을 더 키웠죠.
음, 네네.
맷집이 더 생겼고요. 실제로 다 날르니까요. 그래서 뭐 경우에 따라서 어느 건물은 엘리베이터 없이 뭐 4층까지 자재를 날려야 된다든지, 그러면 뭐 사다리차 쓰면 되지 않냐.
네네. 음, 음, 네네네.
그 구조가 안 나오는 건물이 있어요.
아,
결국은 맨몸으로 날라야 되는 경우 있는데, 뭐 석고보드 300장 날르죠.
네네네. 네.
한 번에 6개.
네.
그래서 이렇게 일반인 분들은 석고보드 6개 이러면 감이 안 오실 텐데, 백두장사가 6개 든다라고 보셔도 과언은 아니에요.
음, 네. 음,
그렇게 하고 또 나무 원장 길이 3.6m가 원장 길이인데요.
음, 네.
원장 기준으로 한 묶음.
음,
그거 날르죠. 네네.
음. 석고보드 요거 한 장짜리 여섯 장 얘기하는 건 아니죠?
아, 요 석고보드 요게 이제 사이즈가 나와야 되겠죠?
음, 예, 예, 예.
예, 가로가 1200이고, 아니, 가로가 90이고, 세로가 180이에요.
그게 여섯 장이 그렇게 무거워요?
6장, 예, 사장님은 못 드시죠?
<laughs> 그래요?
예, 네.
아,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끝나고 제가 들어보고 사장님 들어보시면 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 대표, 아, 예.
장담합니다. 못 들어요.
그리고 대표님, 목수일을 배우려면 얼마나 걸릴까요?
아니, 그것도 사람마다 틀리잖아요.
음,
예를 들어 요리사를 하는데 정말 잘하는 요리사 하려는데 얼마 걸리냐.
음,
어떤 사람은 정말 뭐 밤낮 없이 해서 뭐 1년 걸렸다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고, 30년이 됐는데 난 아직도 어렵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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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랑 똑같아서 제가 어떤 말을 한다고 해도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예. 그래도 뭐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 배우면 일은 할 수 있다 이런 건 있을 거 아니에요?
일단은 이제 초목, 중목, 기목이라고 이제 이 업계에서 leveling이 분명하게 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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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래서 초목은 말 그대로 이제 한 1, 2년 되신 분들, 그리고 중목은 5년 차 이상, 그 다음에 기목은 뭐 그 이상 되시면서 이제 그 기술적인 그 어떤 질의 부분, 질 부분은 그거는 개인적 판단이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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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네네.
근데 이제 한 10년 정도 되셨다 이러면 기술 목수님으로 되시고, 근데 본인이 오래 되셨어도 그냥 저 중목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네. 음, 음,
왜냐하면 현장에서 바로 드러나기 때문에 그거를 나는 초목인데 기목이다 이렇게 할 수도 없고요.
네네. 네. 아,
그래서 그건 현장에서는 현장 나름대로의 기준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 일하는 거 보면 대부분 표시가 나겠네요. 아시는 분들이 봤을 때는, 그죠?
5분 지나면 표시나요.
아, 그래요?
예, 이거는 뭐 다른 업계보다 분명하게 여기 재고 기술 기계 다루고 하기 때문에 5분도 안 걸려요.
네. 네. 네네네. 네.
그냥 와서 기계 딱 잡고 이러는 거 보면은 벌써 예, 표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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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또 대표님에게 외람되지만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목수는 하루에 일당을 얼마나 받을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초목, 중목, 기목이 있는데요.
네. 네네. 네.
이제 초목분들은 15만 원에서 20만 원 받으시고, 중목분들이 25만 원 정도, 그리고 기목분들은 35만 원 이상이신데 사람마다 다 틀려서 35만 원 이상입니다.
네네네네. 네네네네. 음. 음. 네. 실제 현장에서 일해보니까 어떤 점이 어렵고 또 좋은 점은 어떤 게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이렇게 팀을 이끌다 보니까 제 밑에 반장님들께도 또 목수님들, 각 목수님들, 또 양중, 짐을 날려주시는 분들 전부 다 급여를 드려야 되는데 그런 게 원활하지 않을 때, 그럴 때 어렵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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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네. 네네. 네. 음,
좋은 점은 없던 것이 탄생된다는 거에 또 창작한다는 거에 굉장히 만족을 느껴요.
음, 네.
저는 외람되지만 뭐 화가나 도예가 분들처럼 그분들이 느끼는 어떤 기쁨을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음, 음,
그분들이 생각하실 때 어디다 감이 되냐 이렇게 말씀하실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인생의 중반부를 지나면서 내가 이 일을 하려고 그동안 다른 일들을 해왔구나.
음,
저는 박사학위도 있는데요.
음, 음,
그거조차도 내가 이 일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었구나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음,
좀 특이하죠, 제가 봐도.
음, 음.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 이 목공 일을 하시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습니까?
제가 이제 좀 쉴 때에 지인께서 이제 한번 와서 구경도 하고 좀 도와 좀 달라.
네. 네네.
그 일이 너무 바쁘니까 도와달라.
네네. 네네네.
이래서 제가 가서 그 첫날 봤어요. 첫날 봤는데 만든 구조물을 보고, 그게 이제 스튜디오 호리존인데요.
음, 네. 음,
방송국 스튜디오 이런 쪽에서 쓰는 호리존이라는 이제 구조물이에요. 근데 제가 그걸 보고 첫날 보고서 그게 어린이 놀이터인 줄 알았어요.
음, 음, 네.
분명히 나무인데 이렇게 휘어져 가지고 슬라이딩 할 수 있는 그런 각도가 나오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그거를 모르고서 이거 어린이 놀이터 만들었나?
음,
이런 정도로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을 했는데요.
네.
그리고 그 결정적인 날은 두 번째 날이었는데 무슨 폐 공장 같은데 무슨 살인사건 나는 영화에 나오는 그런 지저분하고 으슥하고 이런 공장에서 일을 시작해서 첫 번째로는 너무 제가 일반인이 잘 못 보는 그런 폐공장을 봐가지고 좀 놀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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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거 뭐 이런 데가 다 있지? 이랬는데 거기가 전시장을 만드는 곳이었는데 결국 이틀 지나서 그게 그 폐허와 이런 그 다 썩은 그 밖에서 볼 때는 썩은 건물이에요.
음, 음, 음,
공장으로 보이지도 않아요. 그런데 그게 방송 전시장이 되는 걸 보고 너무 아름답게 변하는 걸 보고 그때 저는 나름대로 쇼크를 받았고, 아, 이건 정말 가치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이 사는 데 있어서 의식주가 다 중요한데 거주하는 거, 사람이 머무는 공간이 너무나 중요하잖아요.
음,
근데 그거를 아름답게 바꿀 수 있다는 거에 저는 큰 흥미를 가졌고 저한테는 마음에 이렇게 불이 확 일어나는 계기가 돼서 그때부터 아주 정말 뭐 집 날르는 일, 또 이제 건축 폐자재 치우는 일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음, 음. 좀 구체적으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대표님이 하시는 목공일 분야가 뭔지 좀 한번 자세히 한번 말씀 한번 해주세요.
건물이 올라가면 밖에는 이제 스터드고 외장재가 붙고 하는데 안에는 기본 골격만 있을 뿐 쉽게 말해서 벽지를 바를 수 있는 벽이 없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석고로 하든지 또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합판으로 할 수도 있고 내장을 만들고요.
네네네.
그리고 벽을 만들고 천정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음, 네네, 네네, 네, 네,
다 뼈만 있거든요. 상이라 그러는데 뼈만 있고, 근데 거기에 석고를 붙이든 그 위에 이제 맞는 내장재를 다 붙여서 겉으로 이제 쉽게 말하면 도배할 수 있게 만들어 놓죠.
네,
그죠? 그래 놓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저는 주로 스튜디오나 방송,
음,
대국민 담화 세트장 이런 것도 사실은 방송국에서 찍는 줄 아시는데 아니에요.
네네네네,
그게 세트장에서 찍는 거거든요.
네, 아,
그래서 이제 그 뭐 파주나 용인 이런 쪽에 많이 있는데요.
네네네, 네네, 음,
스튜디오에 가서 그 방송에 맞는 컨셉에 맞는 세트를 만들어주고 와요.
음, 음. 이제 좀 이해가 되네요. 방송국 무대 그러니까 좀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가정집에 요즘 유튜브 방송 이런 거 때문에 무대 같은 거 많이 설치하잖아요. 그것도 대표님이 하세요?
그렇죠.
어,
이제 그 가정집이든 개인 사무실이든 거기서는 개인 방송실인 거죠.
네.
쉽게 말해서 방음이 되고, 그리고 또 이 영상에 무리 없이 잡히려 그러면 예, 그 찍으시는 분들의 그 어떤 활용도가 각기 다 틀리지만, 예를 들어 제가 이런 모습으로 방송을 찍었다 그럴 때 뒷배경에 뭐 하늘이 보인다 이러면 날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것들이죠.
네네네. 네. 음, 네. 네. 네네. 네네. 음. 아,
그런 방송실을 하려면 아까 이제 언급했던 호리존트를 시공을 해서요.
네. 네.
사면에 벽면이 안 보이게 하는 거죠.
네.
그래서 다 둥글리는 거예요. 목공으로.
네.
예. 그래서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죠.
그런 거는 공사비가 얼마나 들어요?
공사 비용은 사이즈에 따라서 당연히 틀리죠.
네네, 네네,
예, 예. 그래서 개인 방송실 같은 경우에 그 호리존트하고 이런 경우에는 뭐 사이즈가 작으니까 한 300만 원 정도면 됩니다.
네, 네, 네. 왜냐면 제가 유튜브를 하니까 좀 관심이 있어가지고 물어봤습니다.
그러시죠?
그럼 대표님, 이 거래처는 또 어떻게 확보하세요?
저는 처음에는 홍보 이런 거는 생각을 안 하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지인분 도와드리고 일 배우고 이렇게 하면서, 근데 거기에도 고객분들이 계시잖아요.
음, 음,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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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제 같이 일하면서 대화를 나눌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서 다른 작업할 때 오히려 저한테 전화를 주시는 거예요.
네, 음, 네네,
저도 명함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 지인분한테 요런 전화가 왔으니까 대표님 하십시오.
네, 음,
이렇게 하니까 지인분은 또 각 자기 일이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그러면 이 사장도 한번 반장님들 모시고 같이 일을 하세요 라고 해서 하게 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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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 그대로 소개로.
네,
그래서 일을 해놓으면 다들 좋아하세요.
음,
너무 좋아하세요. 보통은 다 좋아하세요.
음, 음,
이렇게 하시고 감사하다고 하시고, 저희는 이제 거기에 맞는 돈을 받았음에도 다른 현장에 쫓아와서 선물 주고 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그러면서 그런 분들이 이제 다 소개해 주시고, 그래서 그 이후에는 제가 블로그 같은 것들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제 작품 보시고 똑같은 것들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음, 네, 음, 음.
그런 분들이 전화를 주십니다.
블로그는 왜 운영하세요?
홍보하려고요.
아, 그래요? 근데 일하다 보면 바쁘실 텐데 블로그까지 하려면 힘들지 않아요?
사장님도 아시지만 이제 일할 때는 그 일하는 과정을 제가 사진을 찍습니다.
네,
꼭 블로그 때문이 아니고 나중에는 이제 어느 현장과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하고, 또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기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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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찍죠.
아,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쉴 때에 글을 사진도 올리고, 요건 어느 현장에 어느 작업이었는데 그때는 느낌이 어땠는지, 또 어떠한 그 마음의 감흥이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그냥 담담하게 쓰죠.
네, 네. 음, 음, 음. 주변 지인분들이 이제 목공일 한다고 했을 때 반응은 어때요?
가족분들은 이제 처음에 이 일을 한다 그랬을 때는 우선 뭐 힘들까봐 또 다칠까봐, 현장이 위험한 걸 우리 가족분들이 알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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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다칠까봐 반대를 하셨지만 또 제 성격을 알고 또 했기 때문에 지금은 뭐 지지해주고 계시고요.
음,
그 다음에 지인분들은 제가 이 일을 한다 그럴 때 첫 번째 반응이 굉장히 많이 웃으세요. 그러면서 아, 오늘 농담은 아주 신선했다.
음.
농담으로 받아들이는가요?
이거 아주 너무 신선한 농담이다.
<laughs> 아, 아,
요번 농담 너무 신선했다. 이렇게 막, 그러니까 전혀 믿지 않으셨죠.
아, 예. 여기 현장에 와보니까 저는 뭐 목공 일을 하신다 그래가지고 공사 현장인 줄 알았어요. 그게 아니고 여기는 공장처럼 여기서도 어떤 목재를 제작해서 나가는 것 같은데 이건 왜 그래요?
목재 제작은 아니고요.
네,
여기는 저 지인분하고 같이 쓰는 작업장인데요.
네네,
경우에 따라서는 저희가 만든 작품이 저희 이동식 가벽이라든지 여러 것들이 현장에서 제작하기 힘든 경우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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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전기가 안 들어온다든지, 그건 발전차 쓰면 되는데 하여튼 여건상 현장에서 제작이 어려운 경우, 또 여기서 배송해 주기를 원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계시고요.
음,
또 현장에서 제작을 할지라도 호리존트의 아루라고 하는데요.
음,
라운드, 호 이런 것들은 미리 여기서 제작을 해 가지고 가면 훨씬 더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사전 제작해서 시간이 많이 드는 것들은 사이즈가 크지 않으면서 미리 준비해야 될 것들, 그러면 현장에서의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효율적이라서 운영을 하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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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년퇴직하고도 이런 목공 일을 하는 게 가능할까요?
우선은 이제 목공족은 남자분들이 많으니까 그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정년퇴직이 보통 60세로 볼까요?
네네. 네네.
예, 60세로 볼 때에 그때서야 배우신다 그러면 다소 늦은 감이 있고, 또 이제 조금 더 젊었을 때 배우면 예를 들어 이제 아까 제가 집 나르는 것부터 했다고 그랬는데 그런 것들이 안 힘들 나이, 그러니까 본인께서 나는 몇 살에도 안 힘들다라고 하시면 하실 수 있는 것이고, 그쵸?
음, 음, 네네. 네네. 음, 네. 네.
근데 나는 50 넘었더니 못 하겠더라 라고 하면 못 하시는 거고.
네.
그러니까 이 일은 요리사가 처음에 양파 까는 것부터 배운다고 할 말씀이 있듯이 이쪽도 우선은 짐도 날르고 자재도 계속 다뤄보고 이러면서 습득이 돼야 돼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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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나무도 각자 이 원장 길이가 틀리고 명칭이 다 틀리고 내부에서 쓰는 목재, 외부에서 쓰는 목재가 다 틀리고요.
음, 음, 음,
합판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숙달이 되고, 그리고 또 그 다음에 그것들을 다 손에 익을 수 있는 기술이 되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필요가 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정년퇴직 이후에 목수가 되고자 그제서야 배우겠다?
음, 네.
그러면은 조금 현실적으로 쉽지는 않고 또 어려운 시간들이 너무 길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네네.
그래서 아까 연봉도 이게 돈 벌라고 하는 거잖아요.
음, 음, 네네. 네네.
직업적으로 얘기한다 그러면 초목 기간을 너무 오래 가져야 되고요.
네네.
그럼 그동안에 또 다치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래서 긍정적으로 보여지진 않죠. 조금 미리 준비하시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음. 마지막으로 대표님이 이 일을 하시면서 가지고 있는 <laughs> 가치관이 있으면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죠.
제가 느티나무 목수잖아요.
네네.
뭐 어떤 이름을 지을까, 제 이름을 넣을까, 별 생각을 다 했어요.
네.
근데 이제 느티나무는 많은 것들을 품어주잖아요. 여름에 많은, 그 왜 시골에 가면 그 평상 깔려 있는 건 느티나무예요.
네. 네. 음, 음,
제가 이제 대기업에도 있어 봤고 학생들도 가르쳐 보고 하면서 뭔가 이제 혼자 살다가 재밌게 살다가 이제 삶을 마감하는 것보다는 사람들과 함께 하는 거, 이런 거를 늘 좋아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목공을 하면 혼자 못해요.
음, 음,
같이 해요. 제가 이제 잘 키워서 저희 지금 목공팀이 세 팀이 있고요.
음, 네네.
제가 일하는 그거 페인트 팀이 두 팀이 있고, 그 다음에 전기 팀이 두 팀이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최소한의 팀워크예요.
음,
그러면 이제 그 말 그대로 워크 투게더 할 수 있도록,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같이 먹고 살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하는 게 제 꿈이에요.
음, 음, 음,
그 말 그대로 느티나무처럼 사는 게 제 꿈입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laughs> 네, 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영종도에서 목공 일을 하시면서 인생을 열정적으로 살아가시는 대표님을 인터뷰했습니다. 저도 또 열심히 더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됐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분야에 살아가시는 분들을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호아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